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필옵틱스인데요. 자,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 오늘 주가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왔죠. 자, 오늘 같은 경우 현재 지금 이십이 점 이칠 퍼센트가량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삼성전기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그리고 삼성전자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오늘 거래량 폭발을 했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장대 양봉을 크게 그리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에서의 지금 순매수세로 인해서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를 좀 한번 면밀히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지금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자, 이제 반도체 장비 관련된 이제 소부장주죠. 자, 근데 여기서 유리기판 관련된 내용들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요, 유리기판 관련돼 가지고는 이 삼성전기와 굉장히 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 티지브이, 유리기판 장비인 티지브이를 삼성전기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필옵틱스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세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 뉴스 때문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이 뉴스 때문인데, 자, 삼성전기 글래스 기판으로 이제 브로드컴 뚫었다라는 뉴스가 오늘 열 시에 나왔습니다. 자, 삼성전기가 이제는 에이아이, 에이에스아이씨, 즉 주문형 반도체 기업이 이제 브로드컴의 반도체 글라스 기판을 공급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이 삼성전기 관련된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 향후에는 이 삼성전기 글래스 기판 브로드컴으로, 아, 브로드컴을 통해서 이제 글로벌 빅테크 회사로 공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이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왔다시피 이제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 이제 구글, 메타, 오픈에이아이, 오픈에이아이 그리고 애플 등과의 이제 의뢰를 받으면서 에이아이 서버용 반도체를 설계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어, 필옵틱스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으로 분류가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크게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단순히 이제 이 유리기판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부분도 좀 같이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전자 반도체 반등 신호탄 하면서 에이치비엠 힘, 힘입어 이제 역대급 실적 기대감이 솔솔 오르고 있다라는 게 이제 십일월 삼일 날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주들, 특히나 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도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계속해서 제가 유리기판 관련된 내용들만 말씀을 드린다 보니까 이제 필옵틱스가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으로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 반도체 장비주입니다. 반도체 장비, 장비주면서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둘 다 이제 계속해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이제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질 것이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도 납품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장비를. 자, 근데 장비 관련된 내용들은요, 본격적으로 실적이 반영이 될 때 언제쯤이냐? 내년 상반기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청주공장 올해 안에 완공이 돼요. 그리고 나서 그 공장에 라인 설치하는 게 올 상반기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모든 전 라인을 다 다시 새로운 장비로 싹 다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본, 반도체 장비주들은 본격적인 성장이 나오는 것은 이제 장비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이 터지는 거는 내년 상반기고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 관련된 모멘텀들이 터지면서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말씀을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긴 하지만, 자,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주로 수급이 쏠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안에서도 이제 뭐 씨엑스엘 그리고 소캠 뭐 그리고 지금 유리기판 쪽으로 많이 쏠리는데, 지금 이미 씨엑스엘가 지금 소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유리기판만 굉장히 좀 지지부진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시점으로 해가지고 크게 상승이 나올 만한 모멘텀들, 뉴스 호재들이 나왔기 때문에 더욱더 크게 상승이 나올 만한 스타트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전체적으로 지금 추세를 보시면은 어, 상승 추세 잘 타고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필옵틱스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필옵틱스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필옵틱스처럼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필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필옵이라고 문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